Find New에서 Picture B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게요. 두 개를 만들어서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여기 열렸죠.
네.
Picture A 비어있는 composition.
네네. 네.
여기다가 사진을 하나씩 넣을게요. A에 하나, B에 하나.
네. 네.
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자, 여기는 고양이, 여기도 같은 고양이구나.
여기 앉아서 하세요.
어, 아니, 괜찮, 아, 네, 괜찮.
네.
자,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 두 마리가 들어갔죠. 그러면은 지금 Picture A, B에 들어있는 거고, 그쵸?
네.
요건 지울게요. 자, 여기서 Picture A, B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와서 저희가 쓸 그림은 삼 초씩만 쓸게요.
네.
삼 초씩만 이렇게 해서 쓰면은,
네. 삼 초는 어디서 세팅했어요?
어? 네, 지금 여기 그냥 위에서 여기 타임라인에서 그냥 삼 초 보고 그냥 얘가 제가 자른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지금 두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두 개 넣었군요.
삼 초 동안 고양이, 삼 초 동안 강아지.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이제 adjustment layer를 하나 만들게요. 여기서 만드셔서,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 adjustment layer는 딱 열 프레임만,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여기도 열 프레임만.
네. 예, 예. 아, 아, 앞뒤로?
그러면은 네, 여러분 그러면 열 프레임, 열 프레임짜리가 되겠죠.
아, 네네. 네네.
어.
음, 거기서 꼬인 거구나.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게 뭘 줘야 되느냐, transform을 저희가 쓰기로 했잖아요.
네네, 네네.
여기서 effect에서 transform,
음, 네.
Transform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transform 처음에, 처음에는 이게 백, 요 크기여야 되겠죠.
네.
처음에는 요 크기니까 요게 백.
네.
근데 여기 끝에서는 요게 이렇게 작아져야 되니까 뭐 삼십 정도로만 할게요.
아, 네. 네네.
삼십 정도로 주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빈 부분을 채워줘야 되니까 여기서 motion tile,
네. 모션 타일. 밑에.
Motion tile을 이렇게 주면은 안 먹혀요.
네.
왜냐면은 얘가 선행돼야 돼요, effect가. 네, 그런 애, 그게 effect의 특성인데, 그거는 이렇게 좀 많이 하시다 보면 아시는 거라서 이렇게 늘려서 mirror edge 켜주시면은 요 모서리들이 이렇게 붙으니까, 자, 이렇게 켜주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까지 만들어졌죠.
앞에다 놔야 된다. 맨 앞. 음, 네, 네. 음, 네네. 네네.
그런데 아까 주변 왜곡을 시켜줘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게 optic,
Optic. 예, 광학적인 컴펜, compensation.
오, 네, optic 이렇게 해서 렌즈, 렌즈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요거 주시고, 처음에는 이 값이 영이어야 될 거고, 그죠?
네.
그리고 뒤에서는 아까 뭐 한 백, 백이십 정도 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되는 거는 여기 reverse lens distortion을 해주면 이렇게 반대로 되겠죠.
아, 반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어, 되게 active하네.
자, 그러면은 지금 스케일이랑 요게 들어갔죠. 그래서 자, 요거를 다, 요거 세 개를 다 카피를 해줘 볼게요. 여기다가. 요거를, 요거 지금 요렇게 motion tile, transform, optic 요거 세 개를 control C 하셔가지고 요거 눌러서 control V 하시면 그냥 다 들어가요.
네. 네.
이렇게 하셔서 여기 보면은
아, 그 밑값에다가요?
네. 자, 그러면 얘들 이제 키값을 이제 얘들은 엔드점이 이 값이겠죠. 시작이 이 값이고 요 위치만 두 개를 바꿔, 네, 위치만 이렇게 바, 반대로 바꿔주시면 돼요.
예, 예. 아, 반대로?
음.
그렇게 하셔서 요거 이제 그래프 easy eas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됐죠. 근데 속도가 확 빨라졌다가 끝까지 빨라져야 되겠죠. 얘는 얘도 그렇고, 네, 얘도, 자, 얘도 이렇게,
네네. 그냥 다 대칭으로 또 주죠. 모양이 비슷하게.
네.
아, 모양 비슷하게 만드는 것도 쉽지 않다.
네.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아예 그냥 제일 끝으로 보내시는 게 제일 편하실 거예요.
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음, 네.
이렇게 보면은
어머.
이렇게 됐죠.
네.
근데 지금 뭐가 하나 빠졌죠? 로테이션이 빠졌죠. 저희가 로테이션을 주기로 했잖아요.
예. 네네.
처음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영 도였다가 여기까지 갔을 때 한 삼십 도 틀어지면 되고, 얘는 대신에 마이너스 삼, 같은 방향으로 돌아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십 도였다가 끝에 갔을 때 영 도
음, 음, 네네. 영으로. 음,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또 다시 만들어 줘야겠죠. 여기서 U 눌러 주셔가지고 그래프를 다시 easy ease 해주시고 그래프 들어가셔서 다시 네, 제일 뒤로 당겨주고 요것도 뒤로 당겨주고 요것도 클릭하셔서
어허. 맨 뒤로 당겨주고. 이렇게 많은 과정이었는데, 이거 한 번에 이해하려니까.
네, 이렇게 당겨주고, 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끝입니다.
네. 어머, 쇼.
그래서 이제 뭐 그림이 여러 개 있더라도 이제 요거 두 레이어만 카피해서 갖다 놓기만, 요 선 맞춰가지고 갖다 놓기만 하시면은 이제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laughs> 고맙습니다.
이, 이, 완전.
어.